어, 들어왔어, 들어왔어. 어? 오빠? 피아노 소리 듣고 여기로 온 거야? 좀 시끄러웠지? 미안해. 거슬렸다면 그만 칠게. 무서워, 오빠가 되게. 오빠는 마치 더 쳐달라는 것처럼 피아노를 주시하기 시작했다. 계속 쳐달라는 거야? 끄덕. 오빠는 희미하게 고개를 끄덕였다. 아, 응, 쳐줄게. 들어줘서 고마워, 오빠. 오빠가 좀 무섭다, 분위기가. 나 이제는 예전보다 훨씬 더 잘 칠 수 있게 됐어. 오빠가 없는 동안 연습 많이 했거든. 후후. 있지. 오빠는 기억을 못할지도 모르겠지만 햇살 좋은 오후면 여기서 오빠가 나에게 피아노를 쳐주곤 했어. 오빠의 연주는 정말 멋졌는데 지금은 내게 피아노 가르쳐, 아, 피아노를 쳐줄 수 없다는 걸 알아. 그러니까 이제부터 내가 오빠한테 피아노를 쳐줄 거야. 괜찮아, 대답해주지 않아도. 지금 오빠가 내 옆에 있는 건, 있다는 것만으로도 충분히 행복하니까. 어째선지 눈물이 났다. 왜 눈물이 났는지는 사실 지금도 잘 모르겠다. 오빠가 나를 알아주지 않아서? 오빠와의 즐거웠던 추억이 생각이 나서? 오빠가 돌아와준 것이 너무 기뻐서? 아니면 아니면? 여기서 끝내. 항상 또 중요한 데서 이렇게 항상 끊지. 아니면 뭔지 말을 해야지. 흠, 이 책은 어디다 놓아야 좋을까? 오빠, 무슨 책을 보고 있어? 무슨 내용인지 궁금한데 나도 같이 봐도 될까? 흠, 봤던 기억이 있는 책인데 무슨 내용이었더라? 옛날 옛날에 할아버지가, 아, 할아버지 할머니가 살았습니다. 아, 이건? 후후, 오빠 그거 알아? 있지, 할아버지 할머니들은 지금 어린아이들이 어린이 되면 하늘 높이 우주로 날아간다? <laughs> 놀랐어. 아니, 그럴 수가. 진짜야, 정말이라니까? 푸하, 왜 그런 표정이야? 그렇게 웃어본 게 얼마만이었는지도 모르겠다. 오빠랑 있을 때도 좀 크고 나선 이렇게 웃지 않았던 것 같은데. 행복했다. 지금 이 시간이 쭉 이어졌으면 좋겠어. 음. 요즘 난 괜히 행복하다는 생각을 자주 한다. 늘 방에만 있던 오빠가 내 곁으로 와서 함께 있어주고 전에 없었던 반응을 조금씩 보이기 시작했다. 있잖아, 오빠. 음? 뜬금없는 말일지도 모르겠지만 난 오빠가 기억을 잃었다고 해도 잃는다고 해도 그 어떤 모습이 되더라도 오빠 괴물이 되어도 그래서 세상 모든 사람이 오빠에게 등을 돌려버려도 오빠 곁에 있을 거야. 처음에 이렇게 변해버린 오빠가 좀 원망스럽기도 했는데 이제 괜찮아. 지금의 오빠도 충분히 다정하니까.
물론 그때처럼 오빠가 또 사라지면 분명 난 슬퍼질 거야. 그래도 기다릴 수 있어. 이렇게 둘이 있던, 있었던 이 집에서 전처럼 오빠를 기다릴 거야. 이 집. 솔직히 오빠가 왜 이사를 안 가는지 정말 궁금해했었어. 아빠와 엄마에 대한 추억일 때문이, 아, 추억 때문일 거라고 미워했었는데 아직도 난 잘은 모르겠지만 분명 한 가지 사실은 알 수 있을 것 같아. 아빠랑 엄마는 어디 있든 오빠가 나를 챙겨줬던 것처럼 우리를 사랑한다는 거. 난 단지 오빠 받았던 아빠와 엄마의 사랑을 받고 싶었던 거였어. 오빠가 아빠의 엄, 아빠와 엄마를 엄마 대신 나를 사랑해줬다는 것에는 아주 당연한 것처럼 신경 쓰지 않았었어. 아빠와 엄마가 죽은 뒤에 오빠의 슬픔은 오빠가 사라진 뒤에 내가 느꼈던 슬픔과 같았다는 것도 알 수 있었을 것 같아. 오늘처럼 책을 읽고 떠들고 피아노를 치며 얘기를 나누고 나누는 이런 일들을 못한다는 건 정말 슬플 테니까. 돌아와줘서 고빠, 고마워 오빠. 고빠. 고마워 오빠. 오빠는 이 얘기를 분명히 듣고 이해하고 있었다. 오빠의 얼굴엔 분명 표정의 변화가 없었지만 난 알 수 있었다. 하지만 오빠는 이 얘기를 분명히 들었는데도 긍정도 부정도 하지 않았다. 오월 이십, 아, 오월 십이일에 일기의 마지막 페이지이다. 네, 저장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이게 바로 현실의 남매죠. 네, 이제 또, 어, 형제나 자매가, 어, 형제나 아니면 뭐, 어쨌든 여동생이나 아니면은 누나나, 예, 그런 분들이 없고 따로이신, 혼자이신 분들은 모르시, 모르시겠지만 이게 바로 현실 남매죠. 그죠? 다들 알죠? 이 뒤로는 내용, 내용이 더 이상 쓰여있지 않았다. 일기장 틈 사이가 살짝 벌어져 있었다. 자세히 보니 열쇠가 끼워져 있었다. 마리아의 방 열쇠를 손에 넣었다. 오, 드디어 우리 마리아에게 가볼 수 있는 것인가? 흐흐흐흐흐. 어쨌든 이게 바로 현실 남매. 세이브 한번 하고 마리아의 방으로 들어가 봅시다. 마리아 방 열쇠, 열쇠를 사용해서 마리아의 방의 문이 열렸다. 음? 어, 어, 뭐야? 아파? 마리아, 마리아짱 왜 그러냐는, 아프냐는, 많이 아파 보인다. 어, 뭐야, 이게 다야? 약 같은 거 어디 뭐 줄 게 있나? 약은 없고 이 기록을 읽어야 되나 본데. 검정색 나이테가 난 평범한 서랍이다. 어, 이 문서는 읽을 수가 없네. 서랍이 열리지 않는다? 그리고 책장. 어, 동화책들이 놓여있다. 동화책들이 놓여있다. 옷들이 정리되어 있다. 우리 마리아 어떤 옷을 입나? 는 못 보네요.
음, 다시 한번 말을 걸어볼까? 많이 아파 보인다. 지금 얘한테 약 같은 거를 하나 줘야 되지 않나 싶은데 약이 어디 있을까? 다시 한번 읽어볼까? 쓰여있지 않다. 어, 그리고 여기는 현실이잖아, 생각해보니까. 과거가 아니고 현실인데 마리아 있고 아픈 상태다 라는 건데, 우리 마리아에게 피아노로 힘을 내가 주겠어 는 안되네. 안되네요. 자, 그러면은 드디어 이제 오빠의 방에 들어갈 차례가 된 것 같아요. 여기가 지금까지 계속 안 열렸으니까 여기서 뭔가 될 것 같은데 그 전에 세이브 한번 하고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생겼어. 게임을 종료하겠습니까? 취소. 노크를 하시겠습니까? 라고 요렇게 나왔는데, 예, 노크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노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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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노크. 근데 왜 노크를 해? 어, 뭐야? 어? 아빠인가요, 설마? 그만 나와 주시겠습니까? 어? 당신이 거기 있는 거 다 알고 있습니다. 마리아는 이미 잠들었습니다. 상태를 보니 많이 아파 보이더군요. 전 이미 당신에 대해서 모든 것을 알고 있, 알고 있습니다. 나와 주시겠습니까? 뭐야 이게? 아, 복제, 아, 복제인간. 어, 진짜는 그냥 히키코모리인가봐. 방문이 열리자 어둠 속에서 피에르가 나왔다. 나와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전 이미 알고 있었습니다. 당신이 피에르가 아니라는 사실도, 피에르의 유전 정보로 만들어진 복제품이라는 것도요. 당신이 정말 피에르의 복제품이라면 입에 문제가 있지 않을 텐데요. 대답 정도는 해줄 수 있지 않, 않습니까? 뭐지? 피에르의 복제품은 한참을 망설이다가 무언가를 결심한 것 같았다. 마스크를 천천히 벗었다. 어? 놀란 거 보니까 뭔가 끔찍한 게 있나 보다. 어, 이럴 것 같더라. 찢어져 있을 것 같았어, 왠지. 왜 찢어졌지? 웃는 것 같네, 뭔가. 마스크를 벗자 피 썩은 내가 진동하기 시작했다. 어? 입은 찢어져 있었고 입가에 바늘로 몇 바늘 꼬맨 자국이 있었다. 난 피에르가 아니야. 나의 의무는 오직 피에르에게 내 속에 있는 장기를 전달하는 것, 그것뿐. 어허? 그지? 복제인간을 만들라는 이유가 보통 이거니까. 근데 피에르는, 그럼 진짜 피에르는? 나에게 원래 주인의 몸을 지속적으로 사용할 권리는 없다. 사용을 제한할 권리 또한 없어. 진짜 피에르는 어디에 있는 건가요? 피에르가 당신을 만들었다는 건 어딘가 불편한 곳이 있다는 겁니까? 나의 주인은 현재 병원에서 방치되어 있어. 내가 피에르의 장기로서 활성화 여부가 있는지 화, 확인한 후 피에르에게 옮겨질 것이다. 방에 아파 누워있는 마리아가 걱정되지 않나요? 마리아는 당신이 집으로 돌아왔을 때 당신을 걱정해 주었습니다.
나에게 주인이 가지고 있는 타인의 아, 타인의 감정을 공유할 수, 공유할 권리는 없어. 오직 내가 교육받은 의무만이 나의 전부일 뿐. 지금은 피에르의 역할을 대신하여 수행하는 것이 의무. 그런 건 중요하게 여기지 않는다. 하지만 피에르의 역할을 하며 마리아와 같이 생활하면서 알 수 없는 감정을 느꼈어. 가슴 한쪽 구석이 갑갑해지고 무엇, 무엇으론가 채워진 느낌이었어. 난 난생 처음으로 타인에게 따뜻함이라는 감정을 전달받은 건지도 몰라. 난 그 감정을 거부할 수도 전달받지 않을 수도 없었어. 이유는 알 수 없어. 마리아가 피아노를 쳐줄 때, 쳐, 쳐줄 때면 가슴 한쪽이 쿵쾅거려 들뜬 기분이 되어버려. 마리아가 책을 읽어줄 때나 이야기를 해줄 때 결코 알 수 없을 거라 여기던 사랑이라는 것을 알 수 있었어. 하지만 그건 나에게 한 말이 아니라는 걸 나도 잘 알고 있어. 이 몸의 주인인 피에르에게 한 말이었을 뿐 난 피에르가 아니다. 마리아가 나에게 날 좋아한다고 내 곁에 있어준다는 말을 했을 때 나도 모르게 내가 피에르라고 착각하게 되어버렸어. 만약 내가 정말로 피에르였다면 마리아가 울고 있을 때 힘이 되어줄 수 있었을 텐데. 내가 마리아에게 힘이 되는데 쓰인다면 난 조금은 기뻐할지도 몰라. 점점점. 난 마리아를 사랑해. 하지만 이런 나를 보고 마리아가 좋아할 리 없잖아. 어, 울어. 복제인간 울어요. 슬퍼요. 마리아의 곁에 계속 있고 싶어. 더 많은 것들을 알고 싶어. 하지만 난 곁에 있어줄 수 없어. 내가 어떻게 해야 하는 거지? 당신이 가르쳐줘. 난 이제 무엇을 해야 하는 거지? 어, 어떤 선택을 해야 할까? 여기에 의해서 이제 엔딩이 달라진다고 하는데, 어, 딱 봐도 일 번이 sad, bad 쪽이고 이 번이 진, true, 어, 그런 쪽이기 때문에 일단은 일 번부터 해보겠습니다. 저는.
농약방사님 열한 개 선물 감사합니다.
농약방사님 열한 개 thank you.
간발의 피에르상.
일 번부터 하겠습니다. 일 번. 당신도 아, 어, 당신도 아시다시피 마리아가 기다리고 사랑하고 있는 건 당신이 아닌 피에르, 마리아의 오빠입니다. 지금도 마리아는 당신을, 아, 자신을 기억하는 피에르가 돌아오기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당신이 어떤 모습이든 상관없다고 말했지만 과연 그게 마리아의 진심일까요? 과연 그게 당신에게 해당되는 말일까요? 마리아는 당신이 복제품이라는 사실에 실망을 하고 피에르가 건강한 몸이 아니라는 사실에 충격을 받겠죠. 당신이 정말 마리아를 사랑하고 좋아하고 있다면 마리아가 행복해지는 길이 어떤 건지, 당신이 해야 할 일이 뭔지 잘 알고 있을 겁니다. 피에르를 위해서 당신이 죽고 희생당하는 건 맞지만 당신이 마리아의 오빠로서의 삶을 산다고 가정한다면 피에르도 또한 당신에게 자신의 삶을 넘겨주고 희생당하는 건 마찬가지일 겁니다. 오빠 복제품을 위해서 희생당한다면 마리아가 과연 정말로 행복해질 수 있을까요? 제 생각엔 당신이 자리로 돌아가서 의무를 다하는 것이 좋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당신의 말이 옳은 것 같아. 난 진짜 피에르가 될 수 없겠지만 이 선택으로 인해서 의무를 다하고 마리아를 행복해, 행복하게 만들어줄 수 있어.
선택을 해줘서 고마워. 한 가지만 더 부탁해도 될까? 마리아에게 고맙다고 전해줘. 어이구야, 복제품 불쌍해요. 말이 끝나자 피에르의 복제품은 집을 빠져나갔다. 피에르의 복제품의 입가는 비록 삐뚤어, 아, 찢어져 있었지만 어느 때보다 기분이 좋아 보였다. 어, 기분이 좋아 보였대. 웃으면서 이제 받아들이기로 했나봐. 이 선택이 누군가를 행복하게 한다면 아무래도 좋아. 이 선택은 누군가에게 힘을 주는 일과 같은 일이 되는 거니까. 마리아, 내가 처음 감정을, 조금이라도 한 사람으로서의 감정을 느끼게 해준 너에게 줄 수 있는 선물은 이것뿐인 것 같다. 조금, 아주 조금일지라도, 조금일지 몰라도 너를 만날 수 있어서 정말 기뻤다. 오늘 하루가 지나고 나면 네가 그토록 그리워했었던 진짜 피에르와 함께 행복하게 살아갈 수 있어. 생일 축하해. 마, 리, 아. 심장 뛰는 소리가 나는 거 보니까 심장을 이식하나봐, 지금. 그죠? 음? 어? 뉴스 속보입니다. 지난번 인간 복제에 대한 연구원의 성과가 알려지면서 전 세계적으로 인간 복제에 대한 관심이 높아졌다는 걸 다들 아십니까? 그래서 그 관심에 힘입어서 연구원이 복제품을 장기 이식자처럼 사용하여 인간의 수명을 늘리겠다고 말했습니다. 그리고 몇 주 후 연구원의 첫 복제 수술이 시작되었지만 무엇 때문인지 수술은 실패로 끝났고 그것에 당황한 책임 의사였던 기적의 연구원은 책임을 회피하기 위해서 해외로 도피해버렸습니다. 아, 실패했어요. 경찰에서는 지금 이 연구원을 수배 중이고 만약 이 연구원을 발견하게 되는 사람은 즉시 경찰 측으로 연락을 주기 바랍니다. 야, 둘 다 죽었어요 그럼? 실패했으니까. 이월 이십구일 날씨 맑음. 사 년에 오는 특별한 날. 사 년에 오는. 오늘은 다섯 번째 내 생일이다. 기쁜 마음에 아침이 되자마자 오빠에게 달려갔다. 다섯 번째면은 스무 살이겠네요? 몇 년, 아, 오케이. 스무 살 맞겠네. 스무 살, 스물한 살, 뭐 그런 식으로. 국가에 따라 다르겠지? 오빠는 집에 있지 않았다. 집안 곳곳을 오빠를 찾아 들, 돌아봤지만 오빠가 집을 나간 지 오래였다. 난 기다릴 것이다. 전에도 오빠는 다시 돌아왔었으니까. 다시 오빠가 또 돌아오겠지.
아이구야, 새드네요. 이건 슬픈 엔딩이네. 배드 엔드. 이월 이십구일 마리아의 생일 선물 라고 요렇게, 예, 배드 엔딩이었습니다. 어? 더 있어? 아, 깜짝이야. 자, 그럼 이제 진 엔딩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를 두드리고 노크한 다음에 들어와서 대사 쭉 다 보고 두 번째 선택지. 야, 근데 수술이 실패해서 둘 다 죽었다니 불쌍하다. 개불쌍하다 진짜. 복제품이나 진품이나 둘 다 너무 불쌍하다. 여기서 대바 쭉 나오고 또 누르다가 막 누를라. 무언가를 결심했고 마스크를 벗었고 여기서 입 찢어진 거 일단 보고 선택지를 골라줘 할 때 그때 아래 거죠? 근데 왜 입은 왜 입, 입을 굳이 저렇게 유전자가 잘못돼가지고 입이 찢어지는 막 그런 게 생겼나? 몸이 약한 것도 아니고 왜 굳이 입이 찢어져? 불쌍하게. 자, 여기서 울고 이 부분이죠. 이 부분에서 이제 선택지를 골라주는데, 자, 마리아의 곁에 남으라고 한다 를 골라보겠습니다. 당신이 해야 할 일은 피에르를 대신해서 희생하는 것이라고 하셨죠? 그런데 당신이 그 의무를 다한다면 마리아는 정말 기뻐할까요? 당신이 그렇게 희생해서까지 피에르가 살아난다고 해도 마리아는 언젠가 당신이 자신의 오빠를 대신해서 죽었다는 사실을 알게 될 것입니다. 피에르의, 피에르와 말조차 나눠본 적이 없는 관계의 당신이 피에르 복제품이란 이유만으로도 희생이 됩니다. 저는 마리아가 그 소식을 듣고 기뻐할 거라는 생각이 들지 않는데요. 그럼 이러면 어떨까요? 만약 마리아를 대신해서 당신과 아무런 관련도 아무런 관계도 없는 사람이 당신이 마리아를 좋아한다는 이유로 희생하겠다고 한다면 당신은 정말 행복하게 지낼 수 있, 있, 있겠습니까? 있습니까? 예, 있습니까? 하지만 내가 만들어진 이유는, 물론 사람은 무언가를 만들 때 이것이 어디에 쓰일지 생각하면서 만들죠. 당신에게 당신을 만들 때 만든 이의 기대를 책임질 권리가 있습니다. 하지만 책임을 거부할 권리는 없는 건 아닙니다. 아닙니다. 당신이 이미 마리아에게서 느꼈던 감정처럼 감정을 느낄 수도 있고 사랑을 할 수 있는 존재입니다. 저는 감정을 느낄 수 있다면 보통 사람과 다를 바가 없다고 생각하는데요. 한 사람인 당신이 피에르를 위해서 희생하는 것을 의무로 가지실 필요 없습니다. 당신에게도 하고 싶은 일이, 아, 하고 싶은 것이 있는 피에르의 복제품이라는 물건이 아닌 한 사람이니까요.
당신이 마리아를 정말로 생각한다면 마리아에게 더한 죄책감을 안겨주어선 안 되는 거 아닐까요? 지금은, 지금의 당신은 마리아에게 충분히 힘이 되어줄 수 있습니다. 꼭 희생의 방법을 쓰지 않아도 마리아에게 힘이 되어줄 수 있어요. 마리아는 지금 침대에 아파 누워 있습니다. 누군가의 힘이 필요할지도 모르는 상황이라고 생각되는데요. 안 가보셔도 되시겠습니까? 고마워. 정말 고마워. 내가 한 사람으로서 누군가에게 힘이 되게 해줘서 고마워. 나 마리아에게 가볼게. 어... 근데 이 말해주는 사람이 제가 보기엔 피에르죠. 진짜 피에르. 마리아의 방으로 향하는 피에르의 복제품의 발걸음은 평소처럼 조용하지도 조심스럽지도 않았다. 어느 때보다 가벼워 보였다. 얘가 진짜 같다 보니까. 그죠? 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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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떡. 많이 아파 보인다. 마리아를 조용히 바라보고 있다. 조용히 바라보고 있다. 많이 아파 보인다. 열리지 않는다. 얘네들은 냅두고 그냥 내가 나가면 되나봐. 나가서 저는 죽겠습니다 라고 병원에다 말을 하면은 될 줄 알았는데 아니었고, 보통 이러면 이제 마지막에 죽기 전에 피아노를 치지. 여러가지 곡의 악보들이 있다. 어, 아니네. 이 피아노를 딱 치면서 얘가 진품이라는 게 밝혀지면서 끝날 줄 알았는데 아니었고요. 예, 하얀 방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그럼 저 녀석이 나온 뒤에 방의 구조를 한번 보자. 어, 이 뭐야, 피야. 침대 시트에 피가 잔뜩 묻어있다.